Yeah. Alright. Say the name. 17. Yeah. 내 맘 때리는 제스처 맛을 상상하지 100번 벌 깨고 나서 매번 Say I'm so stupid.
속에서 매일 연대 왼팔에 팔짱 끼지 고개 끄면 왜 이래 마치 영이 없는 철수같이 어떡해 머릿속에 가득 할 말이 많은데.
맛있어. 꿀맛 진짜
맛있어.
이거 가져가도 돼요? 진짜 맛있다. 멤버들 우리 생크림 이거 가져가자.
살찐다.
살 엄청 찐다.
승관이가 요즘 또 다이어트에 그 하루를 생크림만 먹어요.
야, 생크림 많이 먹으면 안 돼?
생크림 다이어트라.
생크림 다이어트. 요즘에 그 유행하는 다이어트 있잖아요. 생크림 다이어트. 한번 소개해주세요.
1일 1식 one food 다이어트 중에 일종인데요.
여러분,
생크림을 먹으면 당분이 잘 들어와서 지방이 넘쳐나네요.
정확히 그걸 우리 먹으려고. 아, 지방이 넘쳐나게 되면서 아, 진짜 살을 빼야겠다.
나는
다시 한번 느끼게 돼. 다시 한번 느끼게 돼서
그래서 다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게 되는.
진짜 좋은 뜻이네.
과자 다이어트라고 승관이가 즐겨 하고 있는 과자 다이어트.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과자 다이어트.
캐럿들을 꽃처럼 모시겠다.
마지막 우리 노래 더 실험이 파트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야.
네, 저희가
우리 애명 같이
이제 뭘까요?
이제 하나, 둘.
여기서 제일 맛있어요.
나 맛있어? 아, 나 너가 누를 줄 알았어.
나? 나는 이렇게. 오, 진짜 잘 나왔다. 대박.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되게 청초하게 나왔다.
가지고 싶다. 보이세요? 아, 대박 잘 어울려. 이거 받는 분은 정말 행복이 오실 거예요. 행운이 오실 거예요. 자, 형 하나 먼저 써요.
매일 너를 꿈꾸지.
토마토 입에 몇 개 집어넣는지 내기? 한 번에? 이야, 또 이런 당황스러운 내기를 또 제안하실 줄이야.
먹은 거 다 먹어봐.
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좀 전에요?
좀 더 했어.
오케이. 정확히 엠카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다 넣은 다음에.
넣은 다음에.
아 잠만, 내가 두 번째로 가는 게 더 유리한 거였어.
뭐 하는 거야?
자, 생각이
누가 더 많이 넣나?
자, 이제 여러분 이름 한 번만.
이름을 만들어.
우지야, 일로 와서 이름 한 번만 만들어.
곡주먹 만들듯이 이름 한번.
우지가 또 이렇게 재미난 걸 잘 만들어요.
말 못 나올 것 같아요. 엠카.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꺼내면 안 돼요.
아니, 진짜? 아, 그래요? 이게 무너져요.
살린 거야, 살린 거야.
엠카.
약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엠카. 게임하고 있어. 게임하고 있어.
네, 완성. 예술적이죠. 이게 거기에서 찍으면 안 보여요. 여기 수염까지.
오호호.
밑에 디테일이 있거든요.
엠카. 한 건 뭐?
저희 이 팀은 디테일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엠카.
좀 더 어떻게 먹어요?
그 중에서 누구 얼굴이죠? 준이. 준이의 20년 뒤 얼굴.
엠카.
나중에 파마를 할 예정이에요.
뭐
뭐 하는 거야,
네. 그리고 수염을 약간 좀 기를 거고요. 그러면 위상 담당
누가 먼저 시작했어?
자, 마지막 게임이다, 마지막 게임.
엠카. 엠카.
잘 들려.
엠카.
씹었네, 씹었네, 버논이.
응?
씹었네.
응.
걸렸나요?
이건 거 아니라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형 어떻게 먹어요? 쿱스 형 언제까지 먹어요?
빨리 와요.
가자.
맛있어? 맛있어?
응.
근데 우리 케이크 만들고 있는데 지금까지 뭐 했어?
응. 아.
깔끔하네.
네. 제자리만 깔끔. 여기도 한번 치워볼까요?
네, 봉투가.
치우면 치와와?
네, 치우면
쓰레기들.
문어가 거미 아니야?
저번에 준호가
거미예요. 이렇게 보면 거미인데. 자, 문제입니다. 이게 문어일까요?
거미나요.
거미일까요? 8개입니다. 우선 오징어 아니고요. 거미 3개 아닌가?
이게 태양 수도 있어.
태양은 아니에요.
태양.
태양은 동그랗게 생겼죠. 오히려 이게 더 태양과 가깝죠. 사무개 가자는 겁니까 지금? 사무개 한번
해볼래요? 해볼래요? 아이디어?
치우고 가운데로 볼까요?
그거 꼭 뭐야?
재밌다.
아니 형 뭐 하나 먹었어? 우리 다 만들었는데.
나 건아 고생했어. 너 그렇게 잘했어.
뭐가 있어?
맞아.
내가 방송 분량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편하게 해주시면 내가 자리를 이렇게 하나 내주니까.
우유 먹고 싶어.
이거 진짜 이거 잘 먹어.
뭐야? 아니 그거 뭐예요?
맞아.
아, 알잖아요.